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국내 최고 수준의 산학협력을 바탕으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울산대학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대학교는 현대그룹의 설립자인 아산 정주영 회장님이 설립한 대학교로서 재단인 현대중공업그룹의 지원을 바탕으로 높은 취업률과 대기업 입사 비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등록금만으로 운영되는 다른 대학과 달리 울산대학교는 그룹의 지원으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장학 혜택과 취업 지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전국에서 1인당 평균 소득이 가장 높은 부자 도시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가까운 부산이나 대구 같은 큰 도시와 비교를 해보더라도 2배 가까이 차이가 날 정도로 압도적인 소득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일자리들이 집중적으로 분포된 울산에 4년제 종합대학은 단 한 곳 울산대학교밖에 없습니다. 울산은 산업수도라고 불릴 만큼 대기업이 밀집된 지역으로 유명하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이외에도 SK에너지, 삼성정밀, S-오일 등의 대기업들과 그와 연계된 수많은 기업들이 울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대의 화학단지와 비철금속단지가 있으며 한국석유공사 등 10여 개의 공공기업도 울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울산으로 이전한 공공기관의 경우 지역인재의 30% 채용이 의무화됨에 따라 울산 지역 채용 인원이 큰 폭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지역인재의 기준은 최종 학력, 학교 소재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타 지역 학생도 울산대학교를 졸업할 경우 울산 지역의 지역인재에 포함됩니다. 울산은 권역 내에 포함된 4년제 대학이 울산대학교와 유니스트밖에 없기 때문에 공공기관을 목표로 하는 학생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울산대학교는 기업이 이렇게 밀집한 지리적 이점을 활용하여 국내 최고 수준의 산학협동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자 및 임원을 산학협력 교수로 채용하여 생생한 실무형 수업을 진행을 하며 실습 수업을 강의실만이 아닌 현대자동차나 현대중공업 등의 기업체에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산업 현장에서 인턴십을 하면서 학점을 이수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실무에 강한 인재를 키우는 울산대학교의 교육과정은 높은 취업률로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오랫동안 한 직장에 머무를 가능성을 나타내는 유지 취업률이나 취업자의 평균 연봉에서도 우수한 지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취업이 잘 될 뿐만 아니라 좋은 일자리를 얻을 가능성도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높은 취업률뿐만이 아니라 각종 국내외 평가에서도 울산대학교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학 평가기관 중 가장 권위 있는 영국의 타임즈 하이어 에듀케이션에서 실시한 세계대학 평가에서 울산대학교는 국내 12위를 기록했으며 영국 QS에서 실시한 평가에서는 국내 17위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국내 4년제 대학 중 10% 이내의 성적입니다. 타 대학에 비해 짧은 대학의 역사를 생각해 볼 때 울산대학교의 성장 가능성은 이보다 더 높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울산대학교는 국내 5위를 자랑하는 연구 성과만큼 교육 품질에도 자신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강의를 온라인으로 공개하고 있으며 강의와 토론이 가능한 온라인 강의 지원 시스템과 전자출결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전체를 와이파이 존으로 만들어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 시스템에 접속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해외 현장학습 제도를 도입하여 어문계열의 학생은 한 학기를 외국에서 수업하며 해외 교환 학생도 적은 비용 부담으로 다녀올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1년까지 수도권 내 대학에서 학점 취득이 가능한 수도권 학생교류 프로그램은 울산대학교만의 장점입니다. 울산대학교는 지난 10년간 등록금을 동결 또는 인하하면서도 학생들이 좋은 환경에서 불편함 없이 공부할 수 있는 첨단 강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1년 동안 타 지역 신청자 전원에게 기숙사를 저렴한 가격에 배정하고 있으며 기숙사 내에서 외국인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하거나 방학 기간 동안 집중 토익 캠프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첨단 시설의 스포츠센터나 야외 정원, 식물원 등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울산대학교 본교와 5분 거리에 있는 곳에 산학융합 캠퍼스를 운영합니다. 산학융합 캠퍼스는 기존의 대학 캠퍼스와는 달리 캠퍼스 내에 입점한 기업체 및 유니스트 등과 함께 공동 연구를 진행하며 산학협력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것입니다. 산학융합 캠퍼스에는 화학과와 첨단 소재공학부가 이전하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보다 내일이 기대되는 대학 울산대학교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가오는 봄에 울산대학교 교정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